우리는 한 주간 요한복음 십팔 장과 십구 장을 함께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오르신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자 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는 동안 우리 가슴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우리 귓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여러분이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여러분의 언어로, 여러분의 입술로, 여러분의 마음으로 기도문을 작성해보고 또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감하고 또 새 하루를 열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은 예수님께서 체포되는 과정부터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죠. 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예수님께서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가셨어요. 기드론 시내가는 기드론 골짜기라고 하는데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골짜기인데요. 우기철 검고 탁한 물이 흐른다고 해서 붙여진 지명 이름입니다. 이 골짜기를 건너가면 감람산 서쪽 기슭인 겟세마네 동산에 당도합니다. 오늘 본문에 언급한 것처럼 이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늘 즐겨 찾으셨던 동산이었어요. 누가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감람산은, 감람산 그 동산은 예수님의 영혼의 안식처였어요. 예수님은 바로 이곳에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과 대화하며 눈물로 기도하고 또 제자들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자리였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 영혼의 안식처를 찾으셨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영혼의 안식처에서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던 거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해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영혼의 안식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의 안식처, 그 장소, 그때는 언제입니까? 자, 이곳에 예수님과 함께 영혼의 안식처에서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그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 시간에 또 한 사람과 그리고 또 한 부류의 무리들이 등장합니다. 이 절에 보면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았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는 그 자리에 또 한 사람과 또 한 부류의 무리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줘요. 그 한 사람은 예수를 팔 유다며 또 그 무리들은 그와 함께 고용된 군인들이었어요. 유다, 예수를 팔 유다, 예수를 팔다. 여기서 이 동사 팔다라는 동사는 팔아, 이렇게 분리하다라는 전치사와 동사 그 어, 주다라고 하는, 팔아서 건네주다, 주다라고 하는 동사가 붙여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건네준다, 예수를 분리해서 건네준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대조적인 장면 아닙니까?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늘 즐겨 찾았던 그 자리에서 예수님과 꼭 함께 있었던 제자들이 있었던 반면, 또 한 사람은 그 예수님과 나를 분리시키려고 예수님과 나를 점점 분리하려고 하는 그 제자. 여러분은 어느 편에 있는 제자이십니까? 늘 예수님의 영혼의 안식처에서 예수님과 함께 머물기를 기뻐하는 제자입니까? 아니면 나의 일상의 삶에서 예수님과 끊임없이 분리하고픈, 나의 살아가는 인생의 계획 속에는 예수님을 분리하고픈, 마치 유다처럼 예수님을 분리하여서 결국은 내 마음에 예수님을 배반하는 자리까지 분리하는 그 유다의 모습에 여러분 있진 않습니까? 예수님 옆에는 제자들이 있었지만 유다 옆에는 예수를 잡기 위해 올라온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유다 옆에 찾아온 그 많은 군인들의 손에는 예수를 확인할 횃불과 그리고 예수를 잡아 결박할 무기들을 갖고 있었어요. 주님의 그 고뇌하는 자리에 함께 기도하기를 기뻐했던 제자들, 그 옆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들의 마음이 있었고 또 한편에는 주님을 결박하기 위해 달려온 무리들, 그들이 함께 이 동산에 모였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시면 이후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예수님은 이미 그 시냇가를 건너기 전부터 알고 계셨어요. 오늘 요한은 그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 절인데요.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거기 밑줄 쳐보세요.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이 동산에 누가 있을 것도, 이 동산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도, 이 동산에서 나에게 어떤 상황이 펼쳐질 것을 다 아셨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곧 당할 일을 다 아셨던 예수님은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신 것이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죽음을 자처한 것입니다. 위기를 자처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끌려가신 것이 아니라 죽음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죽음의 길을 선택하셔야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죽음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의미를 전해줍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죽음의 길은 스스로 선택하신 순종의 길이었다는 것이에요. 스스로 선택하신 순종의 길. 여러분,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체포를 당하신 것은 타인에 의해서 체포를 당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가? 예수님은 자신이 원치 않은 죽음을 어쩔 수 없이 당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은 죽을 것을 미리 알고 계셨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 자발적으로 순종하였던 길이었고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였고 스스로 십자가의 길에 오르신 것입니다. 한때 유행했던 역사적 예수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현대 신학자들 중에 예수님은 죽음을 원치 않았는데 당시 사회의 변혁을 주장하다가 반대하는 기득권 세력들이 그 예수를 제거하기 위해서 강제로 잡아 죽인 것이라고 논증합니다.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억지로 잡혀 돌아가신 것이 아니었, 아니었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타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에 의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께서 걸으셨던 십자가의 길은 자발적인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억울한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무력한 끌려감이 아니었습니다. 대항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잡혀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강력한 힘에 의해서 저항할 길이 없어서 자처한 죽음의 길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음의 길은 자발적 선택의 길이었습니다. 나를 지키기 위한 죽음이 아니라 나를 내어주기 위한 죽음으로 말입니다. 두려워 떨며 잡혀가신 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굳센 의지로 잡히신 것입니다. 당당하며 담대하게 그 동산에 오르신 것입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려고요. 왜요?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셔서요. 왜요? 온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때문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향해 걸어가는 그 걸음은 어떠한가요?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당당함으로 담대함으로 굳센 의지로 우리를 살리려 죽기를 자처하셨던 그 걸음에 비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걸음은 어떠한가요? 자발적인 기쁨과 순종, 주님께 희생하는 그 마음이 있던가요? 혹 이런 고백은 해보지 않으셨어요? 주님, 제가 이번만 딱 헌신해 볼게요. 제가 여기까지 헌신해 볼게요. 오늘 피곤한데 조금 제가 힘을 내볼게요. 대신 주님은 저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셔야 돼요. 그건 거래죠. 사랑이 아니죠. 나의 희생의 대가를 당연히 받고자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죠. 만일 예수님이 내가 너를 위해 죽을 테니까 너희들은 나를 위해 무엇을 해주겠니? 내가 여기서 모욕을 당할 터이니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주겠니? 내가 너를 위해 침뱉음을 당할 테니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겠니? 우리에게 요청하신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 동산에 올랐던 제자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 곁에 섰을까? 어쩌면 아무 생각 없었던 제자들은 아니었을까? 예수님을 팔기 위해 작정했던 유다와 그 무리들, 나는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과 그 동산에 함께 올랐을까요? 두 번째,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죽음의 길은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그분이 오르신 길입니다. 스스로 오르신 길, 모든 권세를 가지신 이가 오르신 길. 예수님은 자신을 잡기 위해 동산에 오른 무리를 물끄러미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셨어요. 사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질문했어요. 그들이 당당하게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라. 그리고 횃불을 들어 예수의 얼굴을 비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내가 바로 그다. 내가 바로 그다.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여기는 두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너희가 찾는 나사렛 사람이 바로 나다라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요한이 즐겨 사용했던 표현이에요. ἐγώ εἰμι. 호렙산 떨기나무 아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질문했어요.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예수님께서 같은 대답을 하신 거예요. 너희가 찾는 나사렛 예수가 바로 나고, 바로 내가 그 메시아다. 내가 그 하나님이다. ἐγώ εἰμι, 내가 바로 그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을 헬라어로 동일하게 쓴 표현이에요. 내가 바로 메시아다. 이때 무리들의 반응을 주목해 보세요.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니라. 예수를 결박하러 왔는데 막상 그가 내가 메시아다, 너희, 너희가 찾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라고 이야기하자 땅에 엎드려져요.
나사렛 사람 정도로 생각했던 예수가 바로 모세가 만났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신성을 그들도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바로 우리가 어제 살폈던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라 라고 음성을 들었던 아브라함이 그 앞에 엎드린 거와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모두가 그 앞에 엎드려야 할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신 것은 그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패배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모든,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구원자 메시아께서 기꺼이 십자가에 오르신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 메시아 앞에 모두가 엎드렸는데 여기에 대한 유다에 대한 묘사를 요한이 놓치지 않았어요. 오 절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세요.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모두가 다 그 앞에 엎드리는 가운데 유다는 뻣뻣하게 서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구보다도 가장 곁에서 많이 보았던 그예요. 예수님의 기적을 언제 어디서나 목격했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즐거워했고 예수님과 함께 떡을 떼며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맛봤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를 팔 마음을 가졌던 유다의 마음에는 메시아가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보이지 않아요. 목이 뻣뻣함으로 굳어진 채로 완악함으로 예수를 팔 궁리만 하고 있던 유다에게는 오히려 그 앞에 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이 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의 마음을 예수님 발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연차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놀라우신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 앞에 날마다 엎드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굳은 마음을, 교만한 마음을 오늘 베어내어 주옵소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 어느새 제 목이 뻣뻣해졌습니다. 하나님, 어느새 제 마음에 감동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어느새 제 마음에 두렵고 떨림을 사라졌습니다. 저에게 순수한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죽음의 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셋째로 예수님의 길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는 구원의 길을 걸으셨어요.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는 구원의 길. 예수님의 신분을 확인했던 군인들은 예수와 함께 그의 곁에 있던 제자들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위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지키세요. 자, 팔 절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이 사람들은 내버려둬라. 왜냐하면 이렇게 설명해요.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에게 보내주신 한 영혼이라도, 한 마리 어린 양도 포기할 수 없는 목자의 마음으로 오늘 그 제자들 곁에 서 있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팔 장에 요한이 이 대목을 구태여 우리에게 강조한 이유가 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을 이렇게 묘사했어요. 내가 온 것은 생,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양들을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이 십자가의 길에서 주님이 끝까지 보이셨던 길이었어요. 이때 베드로는 예수를 지키겠다고 허리에 찬 칼을 빼내어 예수의 체포 현장을 막아보려고 합니다. 베드로가 칼을 휘두르자 그 칼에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가 잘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베드로는 예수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십일 절인데요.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베드로, 너는 나를 막아서는 것 같지만 아니야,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명의 잔을 마셔야 한다. 나는 한 생명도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야. 베드로는 그 뜻을 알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만류하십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 곧바로 이송을 당하죠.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인 안나스의 집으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때 안, 가야바의 한 말을 이렇게 한 줄로 남겼어요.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가야바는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라라. 가야바는 유대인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는 것이 낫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의도적으로 예수를 죽이려고 작정을 했고 네가 죽는 게 더 유익해 라고 그 말을 남겼어요. 네, 맞아요. 요한이 여기서 무릎을 칩니다. 맞다는 거예요. 가야바 말이 맞았어요. 이 말은 실제였어요. 예수가 죽는 것이 모든 유대인들에게 유익한 것이 맞습니다. 아니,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멸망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예수님의 죽음은 유익한 죽음이 맞습니다. 가야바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작정에서 외쳤던 외침의 말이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그 말 한마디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막을 수 없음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로 오셔서 한 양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자신의 삶을 모두 다 십자가에 던지신 주님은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완전한 죽음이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께서 회복의 신앙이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거기에서 한 이야기를 발췌했습니다. 지구상에 사람이 살고 있는 가장 높은 곳은 티벳에 있는 꼴라란둥이라고 하는 지점이라고 해요. 그것은 무려 해발 육천삼백 미터인데 한라산의 세 배 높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유명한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그곳에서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이 거대한 양쯔강을 이룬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양쯔강의 발원지인 것이죠. 몇 해 전에 케이비에스 취재팀이 그곳에 취재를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취재한 날에 추웠는지, 그 기온이 영하 이십 도 강추였는데 얼마나 추웠는지 이 카메라가 얼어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취재팀이 열기로 불을 지펴서 카메라를 녹여서 간신히 촬영을 합니다. 그렇게 추운 날이었어요. 바로 그날 그 취재팀이 머물고 있는 이 텐트 안에서 함께 저녁 식사를 마친 뒤에 이제 잠잘 시간이 되었는데 그 텐트 주인이었던 까르마라고 하는 그 사람이 취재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여기서 주무십시오. 그러더니 자신은 모포 한 장을 들고 텐트 밖으로 나가더래요. 의아하게 생각했던 기자가 질문합니다. 까르마 씨에게 질문합니다. 아니, 당신은 이제 어디서 자려고요? 이 추운데 어디 가서 자려고요? 그러자 까르마 씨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저는 제 양을 지키기 위해서 밖에서 자야 해요. 그리고 그는 모포 한 장으로 깔고 양들 옆에서 잠을 청했다고 합니다. 행여나 맹수가 나타나서 자기 양떼를 채워갈까 봐 그 양 옆에서 모포 한 장을 깔고 영하 이십 도의 날에 목자는 잠을 청한 거예요. 천, 육천삼백 미터의 고지에 영하 이십 도에 있었던 그 엄동설한의 그 추위에 양떼들을 지켜주는 그 목자 한 사람 때문에 양떼들이 안전하게 거하게 되었다고 케이비에스 기자는 그 장면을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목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죠. 우리를 위해 고난과 십자가의 희생을 당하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 한 양의 잃어버린, 아, 잃어버리지 않는 양을 위하여 밤을 지새웠던 그 목자처럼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모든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 그분께서, 이 모든 일을 다 아셨던 주님께서, 자신을 배반할 유다의 그 행함, 행동을 아셨던 주님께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걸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순종하셨던 자발적인 순종의 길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은 하늘의 권세와 모든 권세를 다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세를 하나도 쓰지 않고 바로 전능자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 자발적으로 십자가에 오르신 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르신 길은 저와 여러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구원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담겨있는 길이었어요. 그 길은 바로 나를 살리는, 여러분을 살리는, 우리를 살리려 오신 주님이 선택하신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길목에서 여러분이 예수님 앞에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여러분 이 대목에서 예수님께 어떤 말을 건네보시겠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종이 한 장을 나눠드렸어요. 이 종이 한 장은 잠시 후에 집에 가셔서 침상에서 작성해도 좋지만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한 이 분, 삼 분의 시간을 좀 드리려고 해요. 한번 펜을 한번 준비해 보시고요. 혹시 펜이 없으신 분들은 손을 드시면 제가 펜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던 그 자리에 여러분이 곁에 옆에서 예수님께 말을 건넬 수 있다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어요? 어떤 이야기를 해보시겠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깊은 어둠의 절규를 하는 자리에 주님이 함께 가자고 해서 따라가긴 했지만 어떤 일이 눈앞에 펼쳐질지 전혀 알지 못한 채 제자들 곁에 제자들의 마음은 아마 어리둥절했겠죠. 주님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저버리고자 예수를 팔 궁리를 했던 유다는 그 예수를 팔아서 나의 필요를 채우고 싶은 욕망으로 그 동산에 올랐겠죠. 주님이 걸으셨던 그 걸음은 그 제자들을 살리기 위한 걸음이었고, 주님께서 그 동산에 오르신 이유는 바로 유다와 같은 우리들을 살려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동산에 오를 때 너무나 당연하다고 여겼고 두려워서가 아니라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에 오히려 담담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걸을 수 있는 걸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희생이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되지 않고 때로 억울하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내가 주님께 드리는 작은 헌신은 어느새 더 큰 대가를 바라는 창구가 되고 되어버리진 않으셨습니까? 난 얼마나 주님의 도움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았는지요. 내 힘만으로도 나는 얼마든지 살 수 있고 내가 모든 것을 안다고 여기며 살았습니다. 어느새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진 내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목이 뻣뻣한 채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못한 채로 그렇게 교만한 모습으로 살았었던 우리를 회개합니다. 예수님께는 베드로의 허리에 찬 칼이 필요했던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정말 필요했던 것은 그 예수님 십자가의 길 곁에서 그 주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 사랑에 겨워하는 그 사랑의 고백을 더 듣고 싶으셨을 거예요. 어쩌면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요구하신 것은 우리의 어떤 의로움을 나타내는, 아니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해보고 싶은 나의 허리에 칼을 찬 나의 용기 있는 모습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을 주님은 더 기다리신지 모르겠어요. 우리 작성하셨다면 잠시 한번 눈을 감기 원하고요. 불을 좀 잠깐 내려주시기 원하십니다.